남편의 친어머니께서는 지금 혼자시고 시아버지께서는 재혼하셔서 가정을 이루고 살고 계십니다. 처음 남편과 결혼을 결심할 때 부모님이 이혼하신 게 문제가 되겠어? 문제가 있어도 내가 잘하면 되겠지 하는 어리석은 마음으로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겨도 너무 많이 생기더군요. 예를 들면 결혼식장에 친시어머니가 앉아야 하는 것일까 아니면 재혼하신 새 시어머니가 앉아야 하는 것일까 하는 것부터가 문제였습니다. 다른 이혼 가정의 얘기를 들어보면 어느 한쪽에서 양보하고 이해를 한다고 하던데 제 시댁은 양보 같은 단어는 들어본 적 없는 사람들처럼 각자 본인의 입장만 고집하셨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시아버지와 새 시어머니를 모시고 결혼식을 하는 것으로 결론을 보고 결혼 절차를 밟기 시작했죠. 그렇게 상견례를 했는데 그것 또한 새 시어머니 모시고 한 번, 친시어머니 모시고 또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해야 했습니다. 무튼 상견례 때 결혼에 필요한 이야기가 오갔고 친정 엄마께선 저를 가리키며 저희 집안의 마지막 혼사이니 제대로 형식을 맞춰서 했으면 합니다 하고 시댁 어른들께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새 시어머니께서 둘 다 나이 들어서 하는 결혼 그냥 간소하게 하는 걸로 하죠 라고 하며 이런 지하에 자르시더군요. 친정엄마는 면전에서 그리 딱 잘라 말씀하시니 당황하셨지만 전 속으로 만세를 외쳤습니다. 엄마께서는 내내 속상해하셨지만 예단이니 예물이니 저 역시 이런 건 처음부터 하고 싶지 않았던 터라 속상해하는 엄마를 위로하고 정말로 간소하게 하는 결혼식을 추진했습니다. 서로 가지고 있는 돈을 탈탈 털어 집을 구했고 가구며 가전제품을 마련하고 식장과 신혼여행지를 예약했습니다. 지금까지 힘들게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들께 많은 건 못해드리고 좋은 옷 한 벌씩 해드렸어요. 그렇게 결혼식 날짜가 다가오는데 새 시어머니께서 한번 다녀가라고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주말에 시간 내서 내려갔더니 친척들이 말이 많다며 새 사람 드리는데 그래도 인사는 해야 하지 않겠냐고 했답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영문을 몰라 하니 돌리고 돌려서 하시는 새어머니 말씀인즉슨 나는 너에게 예물이고 뭐고 아무것도 해줄 마음이 없다. 그러나 너는 며느리로서 당연히 예단을 해야 하는 것이 아니겠냐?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 말미에 친척들이 모두 40분 정도인데 한 집당 이불 한 채씩 돌리려면 최소한 800만 원은 있어야겠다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새 시어머니께서 말씀하시는 친척들은 새 시어머니의 친정 쪽 분들이었습니다. 저희 남편은 얼굴 한 번 본 적 없는 친척들이죠. 시아버지 재혼하시고 저희 남편 3년 만에 집에서 나와 혼자 자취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자취하는 동안 새 시어머니께서 들여다본 적은 이사하는 날 딱 한 번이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자취하기 전에도 새 시어머니 본인은 친정 쪽하고 왕래를 했지만 저희 남편이나 시동생은 단 한 번도 데려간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런 친척들을 위해 800만 원이라니. 곰곰이 생각하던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솔직히 말씀드려 얼굴도 한 번 뵌 적이 없는 분들께 그렇게까지 하고 싶지가 않아요. 정이 섭섭하시다 하시면 어머니 필요하신 거 하나 말씀해보세요. 그럼 저희 예산에 맞춰 최대한 노력해볼게요. 하고요. 제 말이 끝나자마자 새 시어머니의 표정이 일그러지더니 됐다. 내가 뭐가 필요하겠니? 하시며 버럭 고함을 치시기에 네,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습니다. 그 일로 새 시어머니께서 시고모님께 전화하셔서는 제가 간이 배 밖으로 나왔느니 뭐니 말씀을 많이 하셨던 모양이더군요. 본인 입으로 예물이나 예단 모두 허례허식이니 다 하지 말자고 하셔놓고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전 본인이 간소하게 하자고 해서 간소하게 한 것뿐인데 그런데 생각해보니 참 이상하더군요. 본인들은 하실 말씀을 여과 없이 거침없이 다 하시면서 제가 부당한 점에 대해 몇 마디 하면 이상하다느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다느니 하시는데 전 그게 참 이상하게 보이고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새 시어머니나 친시어머니나 두 분 모두 이런 점은 마치 입이라도 맞춘 듯 똑같았습니다. 예를 들면 친시어머니께서 남편에게 갓 지은 따뜻한 밥을 주시고 전 찬밥을 주시기에 어머니, 찬밥은 이 사람이 좋아해요. 전 따뜻한 밥 좋아하고요. 하며 남편에게 찬밥을 줬죠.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로 저희 남편 고양이 혓바닥이라 뜨거운 건 입에도 못 댑니다. 그랬더니 따뜻한 밥 있는데 왜 찬밥을 주냐며 블라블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님, 따뜻한 밥 많은데 전 왜 찬밥 주셨어요? 하고 물었습니다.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얼굴이 빨개지셔서는 너 지금 따지는 게냐? 하시더라고요. 전 정말 궁금해서 여쭤본 것뿐인데. 또 한 번은 저희 친정엄마 환갑 때 있었던 일인데 친정엄마와 친시어머니 생신이 하루 차이입니다. 친정엄마가 하루 먼저, 친시어머님이 그 다음 날. 그래서 매번 친정집에 갔다가 다음날 시어머니 댁에 가고는 했죠. 그때마다 친정엄마는 사돈어른 생신이라고 떡이며 과일이며 준비해서 보내주셨는데 친시어머니께서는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환갑 때 친정에 내려가는데 친시어머니께서 시동생네 집에 간다고 데려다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가는 길이라 모시고 가는데 남편이 어머니, 우리 장모님 환갑인데 아무것도 없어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뭘 해야 하냐? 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어이없어 하더니 그동안 얻어먹은 게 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성의라도 보여야 하지 않겠어요? 하고 말하니 내가 뭘 얻어먹어. 난 기억이 없는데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듣고 있던 저와 남편 둘 다 뻥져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친정에서 보내온 쌀이며 고춧가루, 과일이며 채소들은 시어머니 기억에서 싹 지워졌나 보더라고요. 나중에는 너무 어이가 없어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를 시동생네 모셔다 드리고 친정엄마 환갑을 하고 돌아왔어요. 언제나처럼 저희 차 안에는 친정에서 챙겨주신 채소며 쌀이며 먹거리가 가득했죠. 시동생네 들려 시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걸 본 시어머니께서 이거 내가 가져가면 되니? 하시며 이것저것 챙기려 하시기에 아니요 어머니, 그거 저희가 다 먹을 거예요. 했습니다. 어머니께서 뻥져서 절 보시기에 드려도 기억도 못하시고 고마운 마음도 없으신 것 같으니 그냥 앞으로는 안 드리려고요. 하고 말했습니다. 먹는 거 가지고 치사하다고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솔직히 전 시어머니의 마음이 문제라고 생각했거든요. 어째서 이런 것들은 친시어머니나 새시어머니나 똑같은 건지 어딘가에 시어머니 지침서 같은 책이라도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왜 며느리 친정에서 시댁에 드리는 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고마움은커녕 받았다는 사실조차 망각하시니. 전 그냥 앞으로도 할 말 다 하는 간이 배 밖으로 나온 며느리로 살아가려고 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 맞아요. 받을 줄만 알고 베풀 줄 모르는 사람한테는 나이가 어리건 많건 간에 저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 댓글. 배려는 받을 수 있는 사람에게만 하는 거죠. 시어머니께 대놓고 얘기 안 해도 친정 엄마처럼 알아주겠지. 이런 마음은 가지면 절대 안 됩니다. 고함 지르고 싸우라는 게 아니라 현명하게 입장을 분명히 밝혀야 뒤에 가서 마음 상하는 일도 없어요. 세 번째 댓글. 둘이 사랑해서 결혼하는 건데 왜 우리나라는 결혼하면 여자가 시어머니 눈치를 봐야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또 왜 그쪽 친척들도 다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는지. 쓰니 잘하셨습니다. 제 속이 다 시원하네요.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네 번째 댓글. 새 시어머니까지 챙겨야 하나요? 저희 남편은 아줌마라고 여태 보여준 적도 없고 부모님들은 이혼한 게 죄라고 지죽은 듯 사시던데. 못된 며느리일지 모르겠지만 어머니께서 가끔 실수하시면 님처럼 할 말 다 하고 시댁 딱히 신경 쓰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안 그러면 속 뒤집어져서 못 살아요.
다섯 번째 댓글. 제 동생 처가댁이랑 비슷하네요. 자식 결혼하는데 돈 절대 못 보태준다며 배째라고 하시던. 사돈댁인 저희 집에서 배를 보냈더니 고맙다는 말은커녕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길래 몇 박스 더 갖다 줬는데 고맙단 소리는 한 번도 안 하더라고요. 결혼식장에서도 잘못 들어간 축의금 빨리 내놓으라며 교양 없이 구는데 정말 기가 찼습니다. 저희 집 축의금도 분명 그쪽으로 간 게 있을 텐데 저희 부모님은 민망하다며 찾을 생각도 안 하셨거든요. 어쩜 그 바쁜 와중에도 빨리 찾아달라 할 생각을 하는지 참 개념 없는 처가댁도 많아요. 여섯 번째 댓글. 제 할 말 했네요. 그런데 어쩜 그리 새 시어머니나 친시어머니나 하는 행동들이 똑같나요? 뭐 어디서 며느리 잡는 방법이라도 교육받고 다니나요? 일곱 번째 댓글. 통쾌해서 글 읽을 맛이 났네요. 저희 시댁도 그렇더라고요. 친정 엄마께서 텃밭에서 일군 유기농 야채를 시댁에 갖다 줬더니 시아버지 하시는 말씀이 뭐하러 가지고 왔냐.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진심으로 뭐하러 가져왔냐고. 덧붙여 친정엄마가 반찬 싸줬으면 그거나 놓고 가라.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그 다음부턴 시댁에 아무것도 주기 싫어서 가져가지도 않습니다. 가만히라도 있으면 중간이라도 갈 텐데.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